지수함수의 활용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텐데요. 지수함수의 활용이라고 했지만 사실 배우는 내용은 지수 방정식의 풀이 및 지수 부등식의 풀이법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래서 먼저 지수 방정식의 풀이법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지수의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을 우리가 지수 방정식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지수 방정식의 풀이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 바로 a의 fx는 equal b의 gx승의 꼴이 됩니다. 자, 이 풀이는 어떻게 되냐 하면요. 보시면 밑이 같으면 지수가 같음을 이용하고 지수가 같으면 밑이 같거나 혹은 지수가 0임을 이용한다 그랬는데, 쉽게 말해서 a랑 b랑 똑같다면, 즉 a의 fx승과 a의 gx승이 서로 같다라는 이러한 형태의 지수방정식이 등장한다면 당연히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똑같다, 즉 fx와 gx가 똑같다라는 요 방정식을 풀어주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밑이, 이번에는 뭐 같아? 지수가 같을 때에는 fx, fx 지수가 똑같죠? 이런 경우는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밑이 똑같으면 되겠구나, a랑 b랑 똑같으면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도 있고요. 혹은 이 지수가 모두 0이 되면 되겠구나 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a와 b가 모두 다 0보다 크고 1이 아닌 상황일 거 아니에요. 이 지수 함수니까, 지수 방정식에 등장한 지수들이니까. 그죠? 그렇게 되면 이 밑이 얼마를 갖든지 간에 지수가 0일 때 1을 갖습니다. 따라서 지수가 0이면 a의 0승도 1, b의 0승도 1이기 때문에 a와 b가 서로 같지 않아도 이 등식이 성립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수가 서로 같을 때에는 밑이 서로 같든가 혹은 지수가 0이든가 이렇게 풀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먼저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예제를 보시면 8의 x승은 510이다 라는 요 지수방정식을 풀 때 당연히 요 놈은 2의 3x승이 되겠죠? 왜냐하면 8이 2의 3승이니까. 그 다음 512는 2의 9승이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밑 2가 서로 똑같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지수끼리, 즉 3x는 equal 9다. 방정식 요 놈을 푸는 거랑 똑같고요. 따라서 x는 equal 3이다 라는 방정식의 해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두 번째, 3의 x-1승과 4의 x-1승인데 이때는 지수가 서로 똑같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밑은 서로 똑같아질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경우의 해결 방법은 지수가 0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지? 그래서 그냥 x는 equal 1, 요 놈이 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왜 그런진 다 알죠? 우리 3의 x승과 4의 x승의 그래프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3의 x승이 이렇게 그려진다면 4의 x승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걸 알기 때문에 얘하고 얘가 값이 똑같아질 수 있는 점은 0,1, 즉 x가 0일 때밖에 없단 말이야. 이 x가 0이라는 얘기는 지수가 0일 때니까 지금 지수가 x-1이면 x-1이 0 되는 x값, 즉 x는 1 이렇게 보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2번 a의 x승꼴이 반복되는 경우 a의 x승은 equal t로 치환하여 t에 대한 방정식을 푼다 그랬는데 치환과 동시에 뭐라고 그랬죠? 범위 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a의 x승은 a가 지수함수에 미치니까 당연히 0보다 크고 1은 아닐 거고요. 그런 상황에서 그래프 그려보시면 치역은 항상 0보다 큰 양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t는 0보다 크다. 요거 중요합니다. 치환과 동시에 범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그러면 여기 예제를 봅시다. 예제에 보시면 4의 x승 플러스 2의 x승 빼기 2는 equal 0을 푸는 과정이다 그랬는데, 자, 4의 x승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여러분 2의 x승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다라는 거 이미 알고 있죠? 물론 2의 제곱의 x승이고요. 이놈이 2의 2x승이 되고 곱셈에선 교환 법칙 성립되니까 2의 x승 곱하기 2고 그래서 2의 x승의 제곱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 2의 x승을 t로 치환해서, 자, 치환과 동시에 뭐 하라고요? 범위. 그래서 t는 0보다 크다라는 걸 가지고 요 놈을 t에 대한 방정식으로 바꿔주면 t제곱 플러스 t 빼기 2는 equal 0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 네모 안에는 2의 x승이 들어가면 되고요. 여기는 t의 제곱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놈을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2와 t 마이너스 1 equal 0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1이 들어가면 되는데, 자, t가 0보다 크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두 개의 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t 값이 마이너스 2와 t는 1을 구할 수 있지만 이 중에서 우리는 t가 0보다 큰 것만 골라내야 되겠죠? 따라서 이놈은 우리가 찾는 놈이 아니고, 아, t가 equal 1인 경우만 우리가 찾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긴 1, 왜냐하면 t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런데 t가 1이므로, t가 1이므로가 아니라 t가 원래 뭐였죠? 여기가 2의 x승이므로 결국 2의 x승이 equal 1이다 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고요. 이때 x값은 0밖에 없다라는 걸 y는 equal 2의 x승의 그래프로부터 우리가 알아낼 수 있죠. 그쵸? 그래서 x는 0이 이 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정식을 어떻게 푸는지 대충 살펴봤고요. 부등식의 풀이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수 부등식은 지수에 미지수가 있는 부등식의 풀인데요. 첫 번째, a의 fx승이 a의 gx승보다 크다 꼴에, 요런 꼴의 부등식은 어떻게 푸냐 하면 보시다시피 요 밑이 a로 똑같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럴 때에는 이 a가 1보다 크면 요 지수함수는 증가함수가 되고요. a가 0하고 1 사이에 있을 때는 이 지수함수가 감소함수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a가 1보다 크다면 지수들의 대소관계가 이 전체 지수함수의 대소관계와 똑같습니다. 따라서 밑이 똑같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면 되는 거야? 만약에 a의 x1보다 a의 x2승이 더 크다라는 건 x1보다 x2가 더 크다. 요 부등식을 풀어주시면 돼요. 이건 a가 1보다 클 때죠. 그리고 a가 0하고 1 사이에 있을 땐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a의 x1승보다는 a의 x2승이 더 크다라는 의미는 x1과 x2 사이에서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즉 x1 쪽이 더 크다로 바뀐다라는 거. 요걸 이용해서 부등식을 푸시면 됩니다. 그치? 자, 무슨 얘기인지 모르면 바로 예제를 보시면 되겠죠. 보시다시피 5분의 1, 5분의 1 밑이 똑같은데요. 5분의 1은 0과 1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 지수들, 즉 2x-1과 2-x 사이에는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겠어? 반대로 바뀌겠죠. 그래서 요렇게 되는 요 부등식을 풀어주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넘기면 3x고 넘어오면 3이니까 결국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가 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이놈은 요거 2의 2분의 1승이죠. 루트 2니까. 그 다음에 요놈은 2의 3x승인데 보시다시피 이번에도 밑이 2로 똑같은데 1보다 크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보다 클 때는 이 지수함수 전체가 증가함수가 되기 때문에 지수들의 대소관계도 그대로 유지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결과적으로 x는 6분의 1보다는 크다라는 해를 얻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밑이 통일된 상태에서 밑이 1보다 크다면 지수들의 부등호 관계도 이 전체 부등호 관계에 똑같이 유지된다라는 거. 밑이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이 지수함수들의 부등호 관계가 지수들끼리의 부등호 관계와는 반대다. 그래서 지수들끼리 비교했을 때는 오히려 x1 쪽이 더 커진다. 요것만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별거 없죠? 그 다음 Ax승꼴이 반복되는 경우는 또 치환해서 푸는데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치환과 동시에 범위고 ax승을 t로 치환했다면 t는 0보다 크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제 하나 볼까요? 다음은 부등식 예를 푸는 과정인데 자, 9의 x승이라는 것은 결국 3의 x승의 제곱이 된다는 거 이제 특별히 설명이 없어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3의 x승을 t로 치환하면 t가 0보다 크다라는 범위부터 구해 주셔야 되고요. 치환한 식은 t제곱 마이너스 12의 t 플러스 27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는 3의 x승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t제곱이 돼서 요거 인수분해하면 t 빼기 3과 t 빼기 9가 됩니다. 그지? 여기는 3, 9가 되고요. 결국 이놈은 t가 작은 놈보단 더 크고 큰 놈보단 더 작다. 이거니까 3부터 9 사이인데 요 범위가 전부 t가 0보다 큰 구간 안에 포함이 되므로 우리는 요런 거를 그대로 아, 요 놈이 해집합에 연결이 되는구나. 왜냐하면 아직 우리는 x에 대한 방정식을 푸는 거지 t에 대한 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t가 3x승이었으므로 요 놈을 3의 x승으로 바꿔주면 요 놈은 3의 1승이 되고 요 놈은 3의 제곱이 됩니다. 그런데 밑 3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얘네들의 대소관계와 지수들의 대소관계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는 것. 결국 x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라는 이러한 해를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됐죠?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지수 부등식에서 밑이 똑같으면 밑이 1보다 큰 경우에는 지수들의 대소관계가 그대로 유지되고요. 밑이 0과 1 사이에 있다면 지수들의 대소관계는 반대 방향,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된다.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